지금부터 비즈파트너의 기타 설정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견적번호 설정은 견적번호 자동 생성 규칙을 설정합니다. 신규 견적서를 작성할 때 자동으로 생성되어 입력됩니다. 전자세금계산서 설정은 가입 계정 확인과 서비스 가입, 아이디, 비밀번호 찾기 기능을 사용합니다. 통화 오픈 에이피아이 설정 기능은 케이티 통화 오픈 에이피아이 서비스에 대한 사용 여부와 계정 확인, 회선 신청, 알림창 설정, 통화 환경을 설정합니다. 통화 에이피아이 설정 기능은 통화관리 사용 방법, 동영상을 참고 바랍니다. 씨아이디 단말기 설정은 씨아이디 단말기를 사용할 경우에 설정합니다. 씨아이디 단말기가 연결된 시리얼 포트를 설정하고 씨아이디 알림창 표시, 연속번호 검색 여부 등을 설정합니다. 보내는 에스엠티피 서버 설정은 비즈파트너 내부 기능을 이용하여 메일을 전송할 때 사용하기 위한 설정입니다. 메일 클라이언트는 메일을 전송할 때 아웃룩을 연동할 것인지 내부 기능을 사용할 것인지를 설정합니다. 내부 기능을 선택할 경우 보내는 메일 서버 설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발송자 정보는 메일을 보내는 사람의 이름, 이메일 주소, 회신 주소 등을 입력합니다. 보내는 메일 서버 정보 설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보내는 메일 서버 정보는 업체마다 설정값이 다릅니다. 메일 서버 정보를 모르실 경우 지금 서비스를 받고 있는 인터넷 업체에 문의하시거나 다음, 네이버, 야후, 파란닷컴, 구글 등에서 제공하는 메일 계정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설정 방법은 비트소프트 홈페이지 공통질문 코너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보내는 메일 서버 주소를 입력합니다. 인증이 필요한 서버의 경우 인증 필요를 체크한 후 사용자 이름과 암호를 입력합니다. 서버의 포트 번호를 입력합니다. 암호화 구분은 기본값으로 설정해 둡니다. 계정 설정, 테스트 단추를 눌러 사용이 가능한 계정인지를 확인합니다. 사용 가능한 계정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케이티 크로샷 팩스 문자 설정은 케이티 크로샷 서비스의 설정으로 회원 가입과 로그인 계정 확인, 자동 로그인 여부 등을 설정합니다. 케이티 크로샷 가입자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룹 설정은 고객관리의 그룹을 관리해 줍니다. 그룹의 추가, 수정, 삭제와 기본 그룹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계정 설정은 기업용 제품에서 관리자 계정으로 로그인할 경우 사용이 가능합니다. 추가 단추를 눌러 새 계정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사용 권한 단추를 눌러 해당 계정 사용자의 권한을 세부적으로 설정합니다. 계정 이동은 직원이 퇴사나 사용 중지로 새 계정으로 권한을 이동시킬 때 사용합니다. 임직원 연락처 관리는 회사 내 구성원의 연락처를 등록하고 관리해줍니다. 신속하게 문자를 보내거나 엑셀 파일로 연락처 저장이 가능합니다. 사용자 정보 설정은 본인의 계정 정보를 수정합니다. 변경사항이 발생할 경우 반드시 정보를 수정하여 줍니다. 부서 직위 연락처 정보는 견적서에서 견적 담당자, 견적 책임자 정보로 활용하게 됩니다. 암호 변경은 로그인 암호를 새 암호로 변경하여 줍니다. 암호를 변경해 보겠습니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암호를 입력합니다. 새 암호를 입력합니다. 입력한 새 암호를 다시 확인합니다. 확인 단추를 클릭합니다. 새 암호로 변경되었습니다. 이상으로 비즈파트너의 기타설정 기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